자, 이곳은 남한산성의 동문에서, 남문입니다. 남문에서 동문으로 이동을 하다가 중간 지점입니다. 남한산성의 남문에서 동문 쪽으로 이동하다가 중간 지점에 멈췄는데요. 이곳은 이제 옹성입니다. 이 옹성이 뭐냐면 남한산성의 본성에서 바깥쪽으로 돌출되어 있는 성입니다. 남한산성의 본래의 성, 한 동서남북 문을 축으로 해서 한 바퀴에 한 8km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그 본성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. 돌출된 이 문은, 이 성, 옹성은 그 적이 남한산성을 에워쌌을 때 이 옹성으로도 우리 군사가 이동을 해가지고 적의 후방에서 공격하는 화살이나 뭐 총포를 통해 가지고 남한산성을 <laughs> 에워싸고 있는 그 적의 후방에서 공격도 할 수 있는, 즉 입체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시설로 이런 옹성이 있습니다. 세계문화유산으로 이제 97년에 지정된 수원 화성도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이 남한산성 역시 이렇게 본성에서, 지금 제가 본성에서 동쪽을 찍고 있습니다. 동쪽을 찍고 있는데 저기 바깥쪽으로 그 돌출되어 있는 한 150m 정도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. 저 옹성이 있고, 옹성의 저 끝부분에 어떤 사람이 앉아서 <laughs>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남한산성의 남문 쪽에서 동문 쪽을 비추고 있는데요. 성곽 밖으로 저렇게 쪽문이 있습니다. 쪽문. 일종의 어둘 암자 문문자에서 암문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. 남한산성의 동서남북에 있는 큰 문을 통해서 출입을 하게 되면 이제 적한테 그게 노출, 포착이 되다 보니까 쪽문을 통해서 비밀리에 출입하기 위해서 남한산성 곳곳에 저런 암문, 어둘 암자, 문문자, 암문이 남한산성 성곽 곳곳에 있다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저 멀리 지금 또 동문 쪽을 또 비추고 있는데 저기 전방 한 250m 지점에도 옹성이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돌출되어 있는 옹성. 그 다음에 지금 남문 쪽을 비추고 있습니다. 남문 쪽 해가 서쪽으로 천천히 기울고 있는데요. 정면에 이제 서울공항 전방 한 10km 정도 지점에 서울공항 성남비행장도 소나무 뒤에 어렴풋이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<laughs> 지금 제가 남한산성 <laughs> 남문에서 동문 쪽으로 이동하다가 지금 성곽 그 총구에 발을 딛고 <laughs> 약간 성곽 위로 평지에서 그 바닥에서 한 30cm 정도 위로 올라와 있는데요. 어떻게 밖에 성곽의 바깥 그 모양들이 다 보이시죠? 아까 말씀드린 앞문도 보이시고, 그 다음에 저 멀리 전방 한 250m 지점에 옹성, 본성에서 바깥쪽으로 돌출되어 있는 그 옹성도 보이시죠? 다시 이제 성곽 내부 쪽으로 <laughs> 비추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남문에서 이제 동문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경사길을 올라왔더니 땀이 나서 <laughs> 다시 아까 윈드 자켓을 벗었습니다. 다시 이동하겠습니다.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. 감사합니다.